안녕하세요, 쪼셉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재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물고기하고 여기 가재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이 가재들이 이름이 여기 있는데, 이 가재들이 이름이 레드크로라고 합니다. 네, 레드크로라는 가재입니다. 그럼 여기서 보시면은 총 합쳐서 4마리입니다. 얘는 좀 큰 놈인데 얘 제가 봤을 때는 수컷인 것 같은데 한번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마음대로 만지면 안 되지만 허락은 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수컷인지 암컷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잠깐만요. 지금 무서워가지고 쫄티했거든요. 우리 쫄티장이 기다려봐서 하겠습니다. 쫄티장이 언제 나오려나. 지금 무서워하는데 다음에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나오려는 생각이 아예 없거든요. 수컷인지 암컷인지는 제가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얘가 안쪽에 숨어 있어가지고 잘 안 보여. 어떻게 꺼낼지 몰라요. 그래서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요, 여기 또 한 마리 또 있습니다. 여기 지금 3마리 있죠. 저기 있는데 저기 뒤쪽에도 기포기 뒤에도 한 마리가 더 있습니다. 네, 이름은 다시 말하자면 레드크로. 그럼 다시 유리를 조심스럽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 산 거거든요. 미미나 아쿠아에서 제가 이거 사왔는데 이게 수컷 암컷 수컷 암컷으로 샀는데 잘했죠? 여기는 저의 어항이 2개 있는 데입니다. 제가 여기서 자는 데이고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 기포기 밑에 저기에 가지가 있는데 지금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이거는 일단 여기 안에 이게 있습니다. 가재가. 이름은 알비너스 야삐라는 가재인데 지금 안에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실 텐데 여기 동굴 안에 있어요. 근데 아니, 기포기 안에. 근데 이게 지금 잘 안 보여가지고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여기도 미미나쿠아에서 사온 가재들인데 여기는 무슨 가재가 있냐?
블루크로라는 가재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새끼들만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여기도 4마리 있는데 여기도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새끼 보이시나요? 요거 이거 한 마리. 또 자세히 보시면 저기 위에 있다. 여기 살짝 보이나? 요거 여기 움직이는 거 보이죠? 여기 살짝 긴통한데요. 꼬리가 보이죠? 꼬리. 네, 저기가 이제 저 한 마리 하고 나머지 두 마리는 안 보이니? 여러분들은 지금 찾으셨다면은 네, 그게 맞습니다. 여기 한 마리 있다. 저기 눈 보이죠? 눈. 마지막 한 마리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여기 세 마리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눈이 보일 텐데 여기 살짝 눈 여기 살짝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가재, 여기가 이게 제가 바늘을 막았어요. 저기 보시면 얘는 알비더스 야삐라는 얘 가재입니다. 얘는 암컷이에요. 얘는 제가 수컷인지 암컷인지 제대로 보여줄 수는 없습니다. 네, 저번에 한번 했다가 찔린 적이 있어서 엄청 아픕니다. 근데 제일 많이 친해졌습니다. 엄청 많이 친해졌어요. 일로, 일로, 일로. 네, 안 오네요. 응. 온다, 온다, 온다. 친해졌어요, 친해졌어요. 그러면은 네, 제 총 합쳐서 가재가 몇 마리냐? 10마리입니다. 그건 제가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안녕.